기업열전 시간입니다. 기업열전은 국내외 기업들의 그 흥망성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코닥을 잡았습니다. 코닥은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필름 시대의 거인입니다. 아, 그래서 그 누구나 한 번쯤은 다 그 옛날 필름 시대의 그 추억들을 가지고 있을 건데요. 어, 이 코닥사는 이제 천팔백팔십일 년 조지이스트만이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카콜라, 지이와 함께 백 년 기업으로 미국 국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죠. 그러나 그 기업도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해서 결국은 이천십이 년 일월 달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 오늘은 이런 저 아날로그 시대의 거인인 코닥사의 흥망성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이제 설립한 코닥 회사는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를 거치면서 이제 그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특히 이제 천구백칠십육 년 같은 경우는요, 미국 시장의 그 필름 시장은 구십 퍼센트, 카메라는 팔십오 퍼센트를 점유합니다. 대단한 거의 뭐 거의 독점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팔십일 년에 이제 매출 백억 불을 달성을 하고요. 그리고 구십이 년에 이제 이백억 달러를 달성을 합니다. 이 시절에 이제 육십 년부터 칠십 년대 말 팔십 년대 초까지 이어지는 이 코닥 전성시대에는 코닥의 그 유명한 카피, 광고 카피와 같이 하는데요. 바로 코닥 모먼트입니다. 이 코닥 모멘트는 뭐 우리말로 하면 코닥 순간이죠. 그러니까 미국 국민들이 가장 중요한 순간을 코닥 카메라와 함께 그 순간을 남겨놔라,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유명한 광고 카피와 함께 코닥의 전성기는 팔십 년대 초까지 또 중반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그러다가 이제 코닥은 그, 그 당시만 해도 코닥은 아주 그 혁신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오 년에 세계 최초로 이제 디지털 카메라를 개발하죠. 사실 그때는 디지털 카메라 엄청 컸어요. 그 초기 저 모델을 보면 뭐 아주 그 어마어마한 뭐 덩치를 자랑합니다. 그 이후로 이 디지털 카메라에 대한, 대한 그 기술 개발을 계속 해오면서 코닥은 무려 천백 개의 디지털 카메라에 관련된 특허를 이제 보유하게 되죠. 사실 이 시절이 이제 코닥의 전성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그 팔십 년대 초, 그리고 구십 년대 초까지만 해도 지금의 미국의 경제를 이끌어가는 뭐 구글이라든가 뭐 지금 애플 이런 게 있죠. 당시 애플만 해도 코닥보다 한참 매출이 뒤처지는 정도였고요. 그 시절은 진짜 그 시절에 이제 이 코닥사는 구글이나 애플 같은 그런 혁신기업이었습니다. 그러한 그 혁신기업이 코닥의 전성기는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라고 이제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이제 전성기를 구가하던 코닥한데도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위기가 도래합니다. 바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이제 후지필름이 그 미국 시장에 진출합니다.
이 미국 코닥이 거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미국 시장에 후-, 후지가 진출했을 경우는 그분들 참 뭐 좀 약간 무모한 전략이죠. 그 철옹성 같은 그 시장을 어떻게 뚫고 갈까? 후지가 택한 전략은 이제 저가 공세였습니다. 사실 이 숙명적인 라이벌인 후지가 이 저가 공세가 사실은 조금 조금씩 코닥의 아성을 허물고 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팔십사 년도에 엘에이 올림픽 때는 공식 후원업체로까지 올라서는 그런 후지의 영향력이 만만치 않게 이제 되는 시절이 옵니다. 그러다가 이제 팔십일 년도에 접어들면, 팔십 년대에 접어들면 본격적인 필름 회사들 간에 이제 경쟁이 벌어집니다. 아, 그 대표적인 게 뭐 이제 후지는 당연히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아그파가 또 등장합니다. 그리고 코니카도 등장하고요. 그리고 이런 일본 업체들과 이제 경쟁이 가세를 하면서 필름 시장은 그야말로 이제 춘추전국 시대로 이제 가열차게 진입하게 되죠. 그 이 팔십 년대에 이런 필름 시장의 그 어떤 경쟁이 격화되는 것과 더불어 벌써 그 시절부터 팔십 년대 초부터 디지털 시장에 대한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팔십일 년도에는 소니사가 이제 디카 시장에 처음으로, 디지털 카메라 시장에 처음으로 진출을 하고요. 이 필름의 저, 이 코닥과 양대 산맥을 이뤘던 후지 필름은 팔십팔 년도에 이제 디지털 시장 쪽으로 진출을 합니다. 벌써 뭔가 이제 움직임이 이제 좀 기업들의 움직임이 포, 포착이 되죠. 아, 이 아날로그 시대, 이 필름 시대도 조금씩 저물어 가는구나 하는 것을 이 소니나 후지가 이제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코닥은 어떻게 했을까요? 코닥도 아직은 아주 압도적인 시-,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디지털 쪽에 대한 그런 어떤 뭐 경계심이 그렇게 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코닥은 뭐 칠십오 년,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최초의 디지털 카메라를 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그 디지털 카메라 특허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디지털 시장으로 나가는 것에 대해서 많이 주저했어요. 왜냐? 이 필름 쪽, 쪽에 대한 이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 때문에 그쪽에 대한 매출을 포기할 수는 없었던 거죠. 그리고 디지털이 결국은 필름을 잡아먹을 것이다. 그 예상은 맞았죠. 결국은 디지털이 이제 나중에 필름 시장을 전부 다 잠식해버립니다. 그래서 코닥은 그걸 더 늦추고 싶었던 거고, 그래서 이 필름 시장에 대한 마케팅을 강화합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코닥의 영업이익률은 매출은 조금 뭐 구십 년대 초에 조금 늘어나긴 합니다만 마케팅 비용이 계속 늘어나니까 이 영업이익률은 이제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실질적인 이제 위기가 시작된 거죠.
그러다가 좀 약간 회사가 이제 좀 크게 충격을 받는 일이 이제 구십 년에 벌어지는데요. 이 폴라로이드사와 특허 소송에서 패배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무려 이 배상금으로 저 폴라로이드사에 물어준 금액이 팔억 구천만 달러입니다. 물론 뭐 그, 그동안에 워낙 압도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지배한 코닥이었기 때문에 그 정도 배상금을 갖고 뭐 회사가 휘청할 정도는 아니었지만, 이 전반적인 추세가 벌써 이 필름 시장에서 디지털로 넘어가는 그 초입 단계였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또 이 코닥이 필름 시장에 대한 영업이익률이 점점 점점 하락하고 있는 시점에 이 폴라로이드사에 지급한 팔억 구천만 달러는 코닥으로 하여금 상당한 충격을 받게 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본격적인 코닥의 쇠퇴기가 시작되는 거죠. 그렇게 조금씩 팔십 년도부터 이제 시작된 코닥의 위기는, 그 코닥의 위기는 사실 코닥의 대처에서도 문제가 있지만 시장에서 벌써 나타났습니다. 그 소니나 후지가 벌써 디지털 쪽으로 이제 진출할 때는 그쪽이 먼저 시장의 어, 이 변화를 감지를 했죠. 물론 뭐 코닥도 그런 변화를 감지를 했지만 그래도 필름 쪽과 필름 카메라 쪽의 매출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코닥이 주저주저 하는 사이에 이제 본격적인 디카 시대가 이천 년도에 딱 들어오면서 시작이 됩니다. 그 디카 시대를 주도하는 것은 일본 기업들이었죠. 바로 캐논과 니콘이었습니다. 이 캐논과 니콘의 디카 시장의 진입은 코닥의 결정타가 됩니다. 사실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디지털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코닥이 그 필름과 필름 카메라에 대한 매출을 포기하지 못해서 주저주저하는 사이에 벌써 캐논과 니콘이라는 회사가 전 세계 시장을 잠식하기 시작합니다. 그 반면에 그 강력한 라이벌이었던 후지는 화장품 쪽하고 엘씨디 쪽으로 사업을 선회를 했죠. 나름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필름 쪽의 부문은 한 오천 명 이상이 구조조정을 단행하면서 이 업종을 갖다가 변형시켜 갔습니다. 이 업종이 변형이 가능하게 된 거는 사실 후지, 후지 필름은 필름 회사를 하면서 닦은 핵심 역량, 그러니까 화학 쪽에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필름 쪽에 관련된 부분을 이 디지털 필름 쪽이죠. 이런 부분을 가지고 핵심 역량을 키워서 이 새로운 업종으로 나간 케이스고요. 코닥은 그런 핵심 역량을 오로지 그냥 필름과 필름 카메라에 계속 집중을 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는 제발 늦게 와라, 뭐 이런. 그리고 디지털 카메라 시장에 대해서는 계속적인 어떤 투자를 하지 않았죠. 그러다가 이천 년도에 들어오면서 이제 본격적인 디카 시대가 맞이하면서 코닥의 시장 점유율은 급격히 이제 하락하게 됩니다.
사실 코닥도 이 천구백칠십오 년에 디카를 처음으로 개발을 하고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이제 시장 보고서를 내놓습니다. 아, 그때 아마 코닥 임원들이 전부 다 회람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때 코닥도 디지털 시장인 언젠가는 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 예상 시기가 이제 이천십 년 그 이후다, 이렇게 이제 예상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본격적인 디카 시대가 도래한 거 한 십 년 정도의 격차가 있습니다. 이 글로벌 경쟁 시대의 십 년은 뭐 어마어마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코닥 그 경영진들의 판단 미스가 결국은 이 디지털 시장 쪽에, 디지털 카메라 쪽의 모든 시장을 캐논과 니콘한테 다 넘겨주는 그런 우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코닥이 파산으로 가는 길목에는 이, 이런 미래 시장에 대한 대비를 못한 것도 있지만 내부적인 요인도 큽니다. 먼저 그 퇴직 임원들에 대한 과도한 아주 그 연금 지급을 계속 고수를 했습니다. 뭐 과거 그 저 얼마 전만 해도 저 지엠 자동차가 하고 똑같은 케이스죠. 그것도 뭐 세계 경쟁력을 많이 잊어버린 원인도 있습니다만 내부적으로 퇴직한 임직원들에 대한 과도한 연금 지급이 지엠도 그 아주 어려움에 처한 원인 중에 하나였는데 코닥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손익이 급격히 이제 악화돼 갔죠. 매출은 자꾸 줄고 매출 줄고 또 내부적인 내부 비용 그 고스란히 그대로 이렇게 유지가 되니 손익이 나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이 년 일월 달에 이제 법원으로부터 파산 선고를 신청하는데요. 그때 파산 당시에 코닥에는 그 재무제표상은 자산이 오십일억 불이었고요. 부채는 무려 육십팔억 불이었답니다. 사실 코닥이 파산 신청하기까지가 이제 백삼 년, 백삼십 년을 이제 존속을 했어요. 미국에서도 그래 백 년 기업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 코닥과 더불어 그 초기에도 말씀드렸지만 코카콜라가 있었고요. 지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코카콜라와 지이는 지금도 건재하죠. 코닥만 유일하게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물러섰는데요. 그 눈앞에 보이는 매출에 저 전전하다가 결국은 그 미래 시장을 놓치는 그 결과가 백삼십 년 기업의 어떤 파산으로 이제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 코닥 파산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일단 제일 먼저, 어, 미래 시장을 예측을 못했다고 꼽고 싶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디카 시장에 대한 그 예측 보고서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물-, 물론 십 년이나 격차를 냈죠. 그분들은 이천십 년 이후에나 디카 시장이 이제 성수가 될 거다고 예상을 했고, 실제적으로는 이천 년 초, 실제로는 구십 년도 후반부터 디카 시장이 활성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사실 그 모든 원인은, 그렇게 믿고 싶었던 원인은 필름 시장이나 필름 카메라에 대한 그 매출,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손익, 그걸 포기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단장에 달콤한 손익이 있는 시장을 포기를 못하고 미리 시장을 대해서 너무 안일하게 대응한 겁니다. 그게 일단 제일 큰 원인이었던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위기 징후가 있었습니다. 칠십삼 년도에 이제 후지가 처음으로 미국 시장에 진출했을 때, 그때 코닥은 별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워낙 절대적인, 저, 진짜 압도적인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후지는 저가 공세로 이제 계속 밀고 나갔죠. 근데 코닥은 아마 이게 이 저가 공세가 오래 못 갈 거라고 본 것 같아요. 그런데 팔십사 년도 엘에이 올림픽 때 이제 코닥이 충격에 빠지죠. 후지가 공식 후원업체에 선정이 됩니다. 코닥으로서는 크게 한 방 먹었습니다. 그 이후로 후지는 미국에서 거의 대등하게까지 이제 성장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필름 시장에 대한 주도권도 이제 잃기 시작합니다. 이것도 이제 두 번째 큰 원인이었죠. 그러니까 경저 칠십삼 년도에 그 조그만 변화를 그걸 위기로 인지 못, 인지하지 못한 그런 이제 실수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핵심 역량을 좀 키우지 못했다는 거예요. 코닥은 칠십오 년도에 디지털 그 카메라를 처음으로 만든 회사입니다. 칠십오 년도에 디지털 카메라를 만든 회사니까 엄청난 그 저 혁신기업 아니겠습니까? 그 시절에. 그리고 아마 구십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이 코닥이 지금과 같은, 지금과 같은 모양과 똑같은 디지털 카메라의 모양을 가진 흑백 디지털 카메라가 뭐 저희 회사 그 당시 제가 이제 중앙일보에 있었는데요. 그 시절만 해도 그게 한 천만 원 정도 했습니다. 정확하게 연도는 기억이 안 납니다만 구십 년대 한 중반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 흑백 디지털 카메라가 거의 천만 원 정도 했습니다. 코닥이 그런 걸 만들어내긴 했어요. 근데 그 이후로 더 이상 계속 진도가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이, 그런 핵심 역량을 갖고 있는데 왜 그렇게 디지털 카메라 시장에 그 집중을 안 했을까? 특허가 천백 개를 갖고 있단 말이죠. 그게 진짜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쪽으로 더 이상 그 핵심 역량을 그쪽으로 집중을 하지 못하니 이천 년도에 들어오면서 몇 번의 그 시행착오를 겪은 이 캐논과 저, 저, 니콘이요. 디지털 카메라 시장을 아주 전 세계적으로 휘어잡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럼 디, 디카 시장의 본격적인 도래는 필름 시장의 태보죠. 필름 카메라의 태보. 코닥으로서는 이제 매출을 창출할 곳이 없은 거죠. 결정타를 맞게 된 세 번째 원인입니다.
왜 그 코닥은 이러한 그 디지털 시장에 대해서 대응이 늦었을까요? 사실 그 코닥은 필름 시장, 아날로그 필름 시장이나 아날로그 시대의 그 카메라 시장에서 압도적인 선두주자였습니다. 아마 모든 저 경제 전문가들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선두 기업들이 망하는 요인 중에 이십삼 퍼센트 정도는 과도한 자신감 때문에 망한다고 해요. 코닥이 그 대표적인 케이스 같습니다. 그 워낙 이거는 뭐 저 후지가 뭐 라이벌이었긴 했지만 말이죠. 워낙 상대가 안 됐죠. 다윗과 골리앗 정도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뭐 자신감은 충분히 이해는 가는데 그 자신감이 미래 시장에 대한 그 어떤 예측까지도 그 자신감으로 인해서 이성이 마비된 것 같습니다. 제대로 판단을 못 하신 거죠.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이 이 참 지금 미국에 있는 전문가분들도 굉장히 아쉬워하는 부분입니다. 너무 과도한 자신감, 선두, 선두 기업들이 무너지는 원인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라니, 코닥이 아마 지금 대표적인 케이스로 미국 그 경영학계나 경제학계에서는 지금 이렇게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코닥도 한번 기회는 있었어요. 사실 이게 이제 특허 수수료인데요. 코닥은 저희 나라 그 삼성이나 엘지한테서도 한 십억 불의 정도의 그 수수료를 받아갔습니다. 각각 한 오억 불 정도 내려요. 그 정도로 진짜 이 디지털 쪽에 관련된 그 특허 기술이 많습니다. 지금까지 그 파산 직전까지 어, 특허 수수료만 한 삼십억 불 정도를 이제 수수했다 그래요. 그럼 이, 이 어마어마한 돈을 충분히 회생할 수 있는 돈이었을 것 같은데 이걸 다 어디에 썼을까요? 나중에 정신 차린 뭐 그 중에 일부 그게 처음으로 삼십 불 일시불로 들어온 건 아니어서 뭐 시기별로 있었겠습니다만 아마 대부분은 그 필름 시장 방어에 다 거의 소, 소진을 했고, 나중에 이천 년도 중반 초에 이제 정신을 차려서 디카 시장으로 나가려고 뭐 거기에 일부 투자를 했습니다만 그때는 벌써 늦었죠. 시장이 다 벌써 캐논이나 니콘에 다 이 선점을 당하고 난 이후였기 때문에 코닥으로서도 별 대응 방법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닥의 사례를 보면서 제가 이 기업 열전에 이제 뭐 일본으로 이 코닥을 꼽은 이유는 어 저도 이 사진에 참 관심이 많고 취미가 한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는 전부 다 필름 카메라였어요. 필름 카메라여서 필름을 끼워서 찍는 그런 추억이 진짜 대단히 아주 많이 갖고 있어서 코닥의 몰락은 한편으로 짠한 마음이 있습니다. 짠한 마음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이 기업 열전에 이 기업들의 흥망성쇠의 일 번 타자로 코닥을 꼽았습니다.
앞으로도 어, 그 이제 틈틈이 이 기업 열전을 통해서 어, 국내 기업들의 그 흥망성쇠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뭐 이 관심이 있는 기업들이나 또 궁금한 기업들이 있으시면 뭐 댓글이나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